자, 오늘의 콘텐츠 시청자의 울음소리 이 탄! 어떤 콘텐츠인지 설명해줄게. 그림 그리는 시청자와 울음소리를 녹음하는 시청자가 한 팀이 돼서 카페에다 울음소리를 올려주면 그림을 그리는 시청자가 그 울음소리를 듣고 울음소리에 어울리는 그림을 댓글로 남기는 거야. 그러면 내가 엄청난 작품을 만들어주도록 하지. 한번 들어가 보자구. 첫 번째 글, 맥 소리부터 한번 들어볼게. 간단하고 명랑한 소리게. 다른 그림 그리는 시청자가 이 울음소리가 마음에 들었으면 이거에 어울리는 그림을 그려줬을 거야. 자, 과연? 아! 이 자식이! 왜 저 귀여운 소리에서 이런 얼굴이 나오는 건데! 죽고 싶냐! 컨텐츠 시작하자마자 이게 무슨 짓이야 너! 이걸로 가야겠구만 진짜. 치타. 이게 뭔 치타야! 그냥 고양이지! 노잼이라 탈락! 산비둘기. 저번 시청자 울음소리 대회에서 엄청난 성적을 거뒀던 친구라서 조금 기대가 되는걸? Oh shit! 왜 이렇게 잘하냐 너? 얘 뭐냐? 왜 이렇게 잘 그려? 음, 이것도 후보로 넣어야. 잠깐, 근데 왜 나냐고! 왜 나랑 똑같이 생긴 건데 이 자식아! 왜 다 사이클로 그리는 거야 이 망할 자식들이! 비둘기를 그리라고 비둘기! 샷건.
페이크하우스는 샷건 올립니다. 고양이 하려고 했는데 또 사이클이 에이 노잼 하고 넘어갈 것 같아서 샷건입니다.
싸 자리 돼버렸구만. 그냥 진짜 총 샷건 같은 거 그려주세요. 아무도 안 그려주면 쓸 그림. 옆 동네 초록오이보다 샷건을 잘 치는지 한번 들어볼게. 이 맛이 아니야! 아야 <laughs> 내 손! 휴 하마터면 내 울음소리 안 될 뻔. 늑대. 이 구슬픈 울음소리, 눈물이 그렁그렁 맺힌 성대 울림. 이 늑대는 분명 못 소릴 거야. 불쌍해. 다음 강아지. 과연 못 쏠 강아지의 울음소리는 얼마나 구슬플 것인가. 너도니? 암컷이 없다. 화난 고양이. 마지막에 가래 끌었는데 닭 한번 들어보자. 인형 심화 버전. 인형 버전부터 들어볼게. 어, 좀 하는데? 자, 심화 버전. 중간중간 너 목소리가 나오는 것 같은데? 제시 맘에 들었다. 아무도 안 해줘서 제가 올립니다. 진짜 고맙다 신지야. 컨텐츠 살려줘서. 시청자가 이 울음소리를 듣고 그림을 안 그려줬네. 그림 작업할 노예그. <laughs> 늑대가 괜찮은데 그림이 없네. 그림러들이 아무도 그림을 안 그려. 흔한 중학생의 울음소리.
아, 집 가고 싶다, 진짜.
이게 울음소리야! 이거 울음소리가 아니라 그냥 한탈이잖아 이 자식아. 엄청 시끄러운 고양이입니다. 전기 충격 당했냐? 근데 그림이 미쳤구만. 이게 뭐야? 미쳤냐? <laughs> 이거로 저장을 할 수밖에 없잖아. 치트키 쓰지 말라고! 진짜네 맹꽁이 소리. 그럼 들어보자구. 어? 자, 이것도 후보에 올릴게. 돼지야 닭인지 까마귀인지 모를 이상한 동물. 아, 현타와. 자, 들어보도록 하지.
아니 마지막에 저거 뭐야? 마음에 들었어. 고라니? 들어볼까? 이게 고라니야? 정답! 라면 끓이다가 발등에다 라면 다 쏟은 애플 헌터! 야, 아까 멀쩡한 걸 안 그리고 왜 이딴 것만 그리는데 너는? 퇴! 들어보자. 지금 나한테 침 뱉었냐? 자식이 컨텐츠 참여하는 척하면서 감히 이 몸한테 침을 뱉어! 진짜 기분 더럽네! 침 뱉은 거 받아먹고 다시 뱉기. 뱅규 이 자식들 울음소리 나라 자꾸 이상한 소리만 내고 있어 진짜. 들어보자. 뱅규가 방구였냐? 산비둘기 소리, 닭소리. 이거 두 개를 가지고 관짝송? 그걸 만들었다. 자, 다음은 맹꽁이 차례. 악기로 만들어서 황소개구리, 개구리, 아기 개구리. 다음 미친 고양이 소리. 마지막 소리가 개찰지기 때문에 마지막 소리만 쓸게. 좋았어. 맹꽁이. 자, 미친 고양이. <laughs> 완벽한 노래가 완성됐군. 햄찌, 햄찌, 햄찌 타임이다. 뀨, 들어볼까?
끼우 끼우 끼우.
<laughs> 왜 내 입에서 나온 소리라고 이걸 굳이 설명하고 있는 거지? 진짜 불안해. 입에서 나온 소리가 아닌 것 같은데? 이거 변기에 앉았을 때 나는 소리 아니야? What the? <laughs> 얼마나 어이가 없었으면 what the라고 이렇게 적어놨냐 너는. 상어의 울음소리. 본 동영상에 유해한 장면이 있는지 검토 중입니다. 뭘 녹음한 거야 진짜! 학생의 재채기 소리. 이거는 그냥 재채기가 아닌데? 내가 봤을 때 큰 병원을 가봐야 될 것 같아. 소리 지르는 비바. 아! 왜 마지막에 아파해? 고통스러워하는데? 자, 사이클의 기술. 이 그림을 이렇게 움직이게 할 수 있어. 오, 오, 아, 아, 오, 오, 아, 아, 오, 오, 오.
이번 사둘기 그림이 너무 똑같은데 히읗.
뭐가 똑같아 이 자식아! 개구리에 맞게 띠용하면 좋겠지? 자, 내가 띠용하게 만들어볼게. 좋았어, 띠용. 함, 학. 닭자식을 미친 닭이니까 머리를 흔들게 만들어보지. 아, 좋았어. 자, 다음. 아, 완성. 아무튼 오늘 시청자들의 울음소리를 받아서 또 다른 시청자가 그 울음소리를 가지고 그림을 그리고 멋진 작품까지 만들었답니다. 자, 감상해볼까요? 소리가 안 들린다고? 야, 너네 왜 소리 안 들리는데 아무 말도 안 했어? 일부러 안 튼 줄 알았다고? 다시 지금이라도 들려줄게 진짜. 우리 방 시청자들의 울음소리!